D.
자, 여러분, 대륙의 실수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그동안 Made in China라고 하면 신뢰가 안 간다 이런 이미지가 정말 강하긴 했었는데 샤오미가 이런 편견을 하나하나 깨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잘 만든 보조 배터리 샤오미 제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팩 전에 이 정품 인증 마크, 정식 수입된 제품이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이 부분 한번 보세요. 스크래치를 살살 긁어주면요, 정품 고유 번호가 나오거든요. 그때 확인하시면 되고, 자, 열어볼게요. 샤오미 제품 우선 보조 배터리가 있고요. 설명서, 유에스비 케이블 들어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니까 만 사백 밀리암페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정도 용량이면요, 일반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세 번 정도 충전이 가능하고요. 아이팟 미니 태블릿 같은 경우 한번 완충하고도 용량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겠습니다. 맥북 프로와 똑같은 표면 처리를 한 일체 성형 금속 케이스예요. 맥북의 느낌이 많이 나죠. 색상도 그렇고 세련됐습니다. 자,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인체공학적으로 둥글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아웃풋, 인풋, 그리고 엘이디 배터리 용량 표시를 해주는 부분, 전원 버튼을 누르면 자, 오십 퍼센트가 충전이 되어 있네요. 엘이디 두 개가 지금 반짝반짝 거리고 있습니다. 엘이디 램프를 통해서 보조 배터리의 남은 용량 확인하시고요. 스마트폰, 태블릿 호환성 걱정하지 마시고 디카도 물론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샤오미 보조 배터리의 완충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 이 점 영 암페어 정품 충전기로 딱 충전을 했을 경우에 여섯 시간 정도. 주무실 때 충전해 놓으시면은 다음날 아침에 완충되어 있는 이 샤오미 보조 배터리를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고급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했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다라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지금까지 공칠칠삼사디였습니다.